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최신 아이패드도 할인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모델별 정가 대비 최대 10%까지 카드 할인이 적용되고요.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의 미니 LED 디스플레이는 정말 뛰어납니다. HDR 콘텐츠, 영상 편집, 색보정 작업을 자주 하신다면 이보다 좋은 선택은 없어요. 다만 휴대성과 무게가 부담된다면 11인치도 충분히 강력합니다. 같은 M2 칩셋으로 대부분 작업은 문제없이 소화하거든요. 두 모델 모두 현재 할인 구매 가능하고 자세한 정보는 댓글란에서 확인해 주세요. 확인 가능합니다. 카드사 혜택도 포함되어 있어요. 정품 보장되는 안전한 판매처를 통해 배송도 빠릅니다. 구체적인 할인 정보는 댓글란에 정리해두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